예쁘게 하고 왔네.
들고 이제 가자.
외로운 날들이야 모두 다 안녕.
이원이 등장입니다.
진짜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어.
맞아. 아, 봤어야 돼, 그거를.
내가 찍어놨어.
와. 야, 오픈런이 뭔지를 몸소 보여주는 게 그거였어. 그 사람들은 아마 9시부터 서 있었을 거야.
사실 이렇게 늦게 오는 건 우리가 유일할 거야?
그렇긴 해.
아, 그래?
근데 서른인데 교복 입어도 불법 아니죠?
안녕하세요.
우와. 뭐 하세요?
뭐야, 그거 벽 가면 어떡해. 설레는구만. 아, 우리는 매직 패스를 샀다고. 자본주의의 맛. 자, 이제 챙기셨죠?
어른의 맛. 나 근데 아틀란티스 한 번도 안 타봤다?
진짜?
진짜 재밌어. 진짜 재밌어.
다들 진짜?
근데 나
어떻게 그걸 안 탈 수가 있지?
저 몰라요.
아틀란티스가 근데 약간 이게 아니라 이렇게 허리 이렇게 딱 잡아주는 그거 이렇게 아니라?
이렇게 돼.
고고고고고고고고싱.
아까 여기서부터 사람이 그랬다.
나 다 들어갔구나.
근데 계속 막 들어갔어.
예. 쟤 혼자 주머니 있네, 치사하게.
그냥 주머니 없어? 나 없어!
우리 없어.
아이고, 하여간 골라도 좋을 거야.
바이.
오늘 날씨 좋았다.
랄랄랄랄랄랄랄라.
보여줘.
근데 사람이 막 그렇게 미치게 많지 않은데?
근데 너무 더워.
다행이다. 매직 패스.
뜨뜨 뜨거, 뜨뜨 뜨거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개재밌다.
보여줘. 제가 화가 난 건 아니고 너무 지금 뜨거워서.
다들 놀러 왔는데 표정이 빡
뜨거워.
여러분, 33도예요.
3도. 웨이트 수가.
가열보관함 확인이 완료. 나 안녕히 가세요.
소감이 어떠세요?
아, 너무 시원합니다.
아, 존재.
또 타고 싶어요.
이따 또 타자.
좋아? 사람 없을 때 또 와가지고 눈치 싸움.
또 타자.
이거 또 타야 돼, 이거.
이하 190cm 이상의 손님.
대성 끄끄. 이 친구는 유튜버.
저 400명밖에 안 돼요.
400명이나 돼요?
아니, 저 이런 카메라를 처음 봐요.
아, 진짜요?
다 찍으실까요?
아, 안녕. 아? Let's go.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Let's go, let's go, let's go.
아니, 공포야, 공포.
너무 재밌었어요. 너무 재밌었어. 아니, 언니가 혼자
내 거 너무 원심 빨리기
그 말했잖아. 내가 이게 복불복으로 걸린다고 언니가 걸린 거야.
아, 눈물 났어. 아니, 2시간 사이에 탈 수 있는 거 다 탔어.
맞아. 여기 있는 거 우리 한두 개 빼고 다 탔어.
레알, 진짜.
다 탔어.
진짜. 지쳐버린 그녀.
진짜 불태웠다.
이게 이렇게 섰을 때 이게 어깨가 굽어진 거고 정상적인 사람은 이렇게 해서 이게 정상이야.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야 정상인 거고 보통 사람은 서보라고 하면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굽어진 거야. 봐봐 언니 똑바로 서봐. 어깨가 굽어진 겁니다. <laughs> 어깨가 굽어진 거예요.
응? 귀여워, 귀여워.
어트랙션.
광야의 무법자. 야야야. 아, 김계수 왜 안 해? <laughs>
아, 그러네. 이런 거 영상이다 이거.
더 뜨는데? 선생님 뭐 하시는 거예요?
더 뜨는데?
빨대 필요해?
빨대 어딨어?
지치셨나요?
살짝 졸려요.
지치셨나요? 네, 지쳤습니다. 지치셨나요?
아니요.
오! 하나요? 밥 먹고 텐션 끌어올려?
올려 올려! 더 올려야 돼.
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겠다.
아르르. 아.
엄청 애매하네. 나도 이거
아!
어때? 오랜만에 먹는 라라코스네. 맛있어?
응. 어, baby girl. Baby는 어쩔 수 없어요.
너 보증금 10,000원 못 받으면 내놔.
네.
장구 쳐야 될 것 같아, 장구.
상모드레스.
장구 치면서 막 이렇게. 장구 쳐야 돼. 갑자기 줄이 많아졌어.
뭐야? 아니, 이제 우리 줄만 서면은
야, 지치셨습니까?
사람들이 막 몰려와.
낡고 지쳤어요.
다 썼다. 다 썼으니까. 잘 썼다.
고생했다. Let's go. 지금 매직 패스로 지금 저희가 바로 들어오긴 했는데 사람이 엄청 많아요. 이것이 바로 자본주의의 힘? 그만.
이건 뭐예요?
진짜 재밌어.
이건 뭐예요? 이거 괴담인데? 한 명이 없어.
아, 내가 얘한테 이렇게 했는데 얘 얼굴 이렇게 쳐맞은 거야. 그래서
한 명이 없어. 분발해, 분발해. 뭐 하세요? 무서워. 진짜 무서워, 근데. 무서워. 무서워. 오, 근데 진짜 무서워요. You are handsome.
You're handsome.
어. 와. 어디가? 어디 가는 거야?